자, 문제 분석합니다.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얘의 값은 그랬습니다. 자, 얘는 4 나누기 A 플러스 3 나누기 A제곱 플러스 2 나누기 A 세제곱 플러스 1 나누기 A 4제곱, 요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. 자, 근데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었으면 A분의 1은 마이너스 2인 거 알아야 됩니다. 서로 역수관계가 돼서 마이너스 2인 거 알아야 돼요. 그러면 A제곱이 4분의 1이잖아요. 그러면 A제곱분의 1은 4가 돼야 되고요. A 세제곱이 마이너스 8분의 1이잖아요. 세 번 곱하니까. 그러면 A 세제곱분의 1은 마이너스 8이 되고요. A 4제곱이 16분의 1이니까 A 4제곱은 16이다. 이렇게 얻을 수 있어야 됩니다. 그죠? 결국에는 뭐 얘는 4 곱하기 A분의 1이고요. 3 곱하기 A제곱분의 1이고요. 2 곱하기 A 세제곱분의 1이고요. 1 곱하기 A 4제곱분의 1, 이런 개념이잖아요. 그죠? 자, 근데 여기서 구한 것들 다 대입을 하는 거야. 그러면 요 자리, 요 자리, 요 자리, 요 자리에 그대로 수를 집어넣으면 되겠죠. 그죠? 마이너스 1을 넣고요. A제곱분의 1 어디 있어요? 4를 넣고요. 마이너스 8 넣고요. 16을 넣습니다. 자, 그럼 얘 마이너스 8 플러스 12 마이너스 16 플러스 16 되고요. 4가 답이 되죠. 정답은 4번입니다.